높은 혈당 때문에 당뇨약 드시나요? 당뇨는 약만 먹으면 낫는다고 하는 사기꾼이에요. 요즘은 당혈요법으로 같이 관리해야 합니다. 오십삼 세 주부입니다. 혈당이 백오십까지 올라가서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도 먹고 걷기 운동했는데 혈당은 그대로이고 식단 조절한답시고 샐러드만 먹었는데 배고파서 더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내분비내과에서 당혈요법 상담을 받았어요. 당뇨와 고혈압, 고지혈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안 좋으면 다 같이 한꺼번에 걸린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이 세 가지 동시 관리를 위한 당해원 성분 같은 것이 미국, 유럽, 대만, 일본 등 다섯 개국 현지 특허를 받은 유일한 지 엘에이씨 성분을 포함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이미 당뇨 관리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고 추천해 주시더군요. 그날부터 바로 점심 식사 십 분 전에 당해원 성분 먹기 시작했고 일주일 최소 삼 회 빠르게 걷기 운동과 틈틈이 계단 운동도 같이 했어요. 식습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좋은 음식을 더 먹는 게 아니라 안 좋은 음식부터 끊는 거라고 합니다. 전반적인 식사량을 대폭 줄이고 현미와 삶은 계란, 브로콜리, 두부 위주로 자주 먹고 저녁 일곱 시 이전에 모든 식사를 마쳐야 췌장이 쉴 수 있다고 하셨어요. 꿀팁! 과일은 절대 갈아서 먹지 말고 하루 한 주먹 정도 씹어서 드세요. 갈면 그냥 설탕물 마시는 거거든요. 당혈요법으로 삼 개월 관리했더니 공복혈당이 백오십에서 백이로 떨어졌고 가족들과 종종 외식할 때도 맛있는 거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특히 화장을 해도 피곤해 보이던 얼굴이 혈색이 너무 좋아졌습니다. 저처럼 혈당 약만 믿고 계셨다면 이제 똑똑하게 피건강 관리하실 분은 네이버에서 당혈요법 검색하면 똑똑한 정보 보실 수 있어요.